안녕하십니까. 스마트 보령 뉴스 봉우리입니다. 보령시에서는 장기간 가뭄으로 인해 물 아껴쓰기 운동이 시행되고 있는 가운데 슬기롭게 물을 절약한 시민들에게 첫 절수 지원금이 지급됐습니다. 수도요금에서 차감되는 절수지원금은 지난해 같은 달 사용했던 수돗물 총량에 비해 절약한 양만큼 세제곱미터당 광역상수도 정수요금 단가의 3배인 1,240원을 한국수자원공사에서 지원받아 지급하는데요. 이에 따라 보령시 수도사업소는 11월분 총 6,518건, 9,600만 원에 달하는 절수지원금을 부과된 요금에서 공제해 부과한 결과 가정용이 70%인 4,565건에 달해 대부분 아파트와 가정집에서 절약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가장 많이 절약한 곳은 죽전동 소재 한전아파트로 지난해 10월 사용량은 9,224톤이었으나 올해 10월 사용량은 7,458톤으로 지난해 대비 약 19%가 감소했는데요. 가뭄으로 인한 대대적인 절수운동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보령시는 감량 목표인 20%를 초과 달성해오고 있는데요. 모두가 하나 돼 가뭄 극복을 슬기롭게 해나갈 수 있도록 물절약 운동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스마트 보령 뉴스 봉우리였습니다.